네.
저희 포토타임 먼저 진행할게요. 가! 몇 살이야?
고딩?
와.
고딩?
얄량이 아이가 날라이.
너가 이 학교 짱이니? 내가 이 학교 짱이다. 어이, 너가 이 학교 짱이니?
함정인데?
나 너무 멋있지?
그거 무슨 사탕이야? 혹시 딸기? 맛있겠다.
야, 탐정.
뭐라고?
나 약간 어깨에 이거 <laughs> 하고 머리 이거 하니까 조금 이상한 사람 같은데. 우사기 이거 언니야? 왜? 약간 이상한 사람 같은데. 귀여워요? 고마워.
넥스트?
아, 뭐야?
뭐야?
지독한 디자이너 같아.
아, 조심. 괜찮은데?
아, 예쁘긴 하다.
그거네. 그거 못 말리는 아가씨.
뭐 캐릭터인가?
아.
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.
<laughs> 따라라라라라라라 못 말리는 아가씨.
못 말리는 아가씨. 아직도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?
야래 야래.
궁금하다.
넥스트.
나?
너 많이 안 했어.
나.
모범생 같아요.
저게 어딜 봐서 모범생 같아요. 머리도 노래가지고. 남는 책을 어떻게? 너 친구도 있냐? 아니 왜 저래? 근데 나 그런 친구들이랑도 친했어가지고 알아요. 혹시 조퇴 좀 하면 안 돼? 뭐라고?
뭐라고?
조퇴 좀 시켜줘.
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네.
도쿄? 아, 조퇴.
아, 조퇴시켜달라고?
아, 메시지 좀 받았어.
조퇴시켜줘는 교무실 가서 선생님한테 말해. 너 반말하니 선생님한테?
너가 제일 최근에 학교 다녔는데 모르면 어떡하냐? 쌤한테 미리 얘기하면은 나는 반장이랑 회장이야. 안 나와. 야, 너 반장이라고 지금 자랑하는 거야?
아.
그럼.
그래라.
저는 한 번도 반장이랑 임원을 놓친 적이 없거든요.
인싸였어.
나도 부반장 해봤어.
나 진짜 8년 내내 반장이었다? 대박이지. 초등학교 6학년, 중학교 2학년 동안 반장이었다?
너는 반장 되게 잘 어울려.
그래.
그치? 뭐라 보자.
새롬이.
야!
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 오늘? 쿠로미 뭐야? 새롬 언니 염색한 거 예쁘죠? 네. 너무 예뻐.
너네 선배들 앞에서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야, 누가 1등이냐? 내가 1등이다!
들려? <laughs> 들리니?
언니, 일주일대로 이거 들고 다녀야 돼. 아, 앞머리 있어야 되는데. 이거 뭔지 알아? 앞머리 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머리 너무 내추럴한데? 그니까. 꼬리빗 들고 다녀야 돼.
그리고 여기 꼭 빨개야 돼.
꼬리빗 그... 아!
풍선껌 불어볼게요.
풍선껌 불어본대요. 불려?
파이팅!
응원해준다, 플로버가.
너무 조그맣게 만들어진다. 화이팅! 화이팅! 그대로 돌아.
귀여워. 뭔가 메이플 스토리에 저런 캐릭터 있을 것 같아.
넥스트. 누구 안 했죠? 이야, 핸드폰 뭐야, 기종? 애니콜.
오, 진짜 오랜만이다.
와우.
아이스크림 폰 이런 거 있었는데 옛날에. 아는 사람.
알지, 알지.
뭐라고? 뭐? 초콜릿 폰!
초콜릿폰.
맞아.
나 초콜릿폰 맞아. 초콜릿 러브 나를 원해 가질래. 맞아, 맞아, 맞아. 아몰레드 알아? 아몰레드 아몰레 몰레 몰레 랄레 랄레 알랄레 파.
롤리팝 알아? 마이크 드릴까요? 아니요?
다 했지?
응응응.
안 했어?
하영 언니. 와, 저 고양이 킹받게 생겼다. 너구리예요, 열정 너구리.
열정 너구리네.
아, 눈. 눈 헷갈리면 안 돼요, 플로버. <laughs> 화장한 쪽 이제 가리고 올리면.
양쪽에 안대로?
<laughs>
단체 가자!
난 아닌데.
야, 어디까지 보내? 조명 안 받는단 말이야.
거기 안에 찾기도 있어, 찾기. 아니, 안쪽에, 안쪽. 의자. 의자도 있어.
벤치야. 언니 성공 같다.
조심해, 같이. 채영아, 그대로 Q&A 가지고 와. 우리 Q&A 오늘 여기서 앉아서 하자.